아니, 어? 마사님, 우리 산에 다니면서 정상에 우리만 있는 게 또 취미네.
전북 순창과 임실 중간에 있는 용궐산 정상에 와 있습니다. 이 용골산으로는 하늘길이 아주 유명해서 전국에서 많은 사람들이 오고 있습니다.
아니, 비 계속 안 와. 다 춤춰.
이제 내려갑니다. 같은 느낌이네요. 여기에서 비료정 정자까지 300m만 가면 됩니다. 정 300m. 그래도 내리막길은 훨씬 낫습니다. 600m가 꼭 6km 정도 느낌인데 내려가니까 훨 낫네. 여기에서부터 바위산인데 여기는 난간이 없어서 아주 위험한 데네. 가까이 가면 안 되겠습니다. 이제 한 조금만 200m만 더 가면 이제 하늘길 보고 올라갔는데 장난이 아니네요. 우리 친구는 내려갔을까? 내려가고 있네. 으치. 으치. 야.
전라북도 순창에 속한 용궐산입니다. 최근 순창에서 임실 가는 중간쯤에 있습니다. 야, 이 하늘길은 정말 대단한 수고로 바위, 절벽 바위에 만들어 놓은 길인데 정말 엄청난 수고가 있던 게 보입니다. 아, 섬진강이 아주 멋집니다. 특이한 게 이 하늘길에는 외국인이 관광객들이 한 명도 안 보이네요. 많은 사람들이 오는데 외국인들은 한 명도 보이질 않습니다. 한 번쯤 오면 아주 좋을 것 같은데 아쉽네요. 이 길이 바위 위에 설치하느라고 바위 비탈에 설치하느라고 오르락 내리락 지그재그로 만들어졌습니다.
안 박아놓고 더 아슬아슬하게 다리 여기다가 이제 아슬아슬하게.
장가계는 안 가봤지만 장가계도 이런 길이 있다 그러네요. 다음 주에 장가계 갔다 오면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근데 손은 뻗쳤어.
겁나. 참 주위 산들이 아주 참 절경이네요. 여기도 한 2주 후면 단풍이 잘 될 것 같습니다. 아우, 계단이 아주 많아서 운동 많이 되겠습니다. 올라올 때는 사람들이 가득했는데 지금은 아주 한가해서 사진 찍기가 좋네요. 어우씨. 아이고, 네. 이 계단에다 사자성어들을 다 많이 적어놔서 공부가 되네요. 애인 이덕 덕으로서 사람을 사랑한다. 이문 회우 글로써 벗을 모은다.
유지경성, 뜻이 있어 마침내 이루다. 이 바위 비탈에 이렇게 구불구불 이 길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름도 하늘길로 지어서 사람들이 많이 방문하고 있습니다. 아, 저 다리 보세요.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바위에다가 쭉 만들어 놨습니다. 이욕상생, 욕심 때문에 삶을 해친다. 이욕상생. 제1강산, 경치가 매우 좋은 곳. 제1강산. 아, 저 가파르게 만들어 놓은 곳이 구불구불하게 계속 올라갑니다. 이 하늘길, 이 길 거리가 정확히 얼마나 된지 모르겠는데 꽤나 길게 만들어 놨습니다. 느낌적으로는 한 3, 40분 걸리는 것 같은데 길이 몇 킬로가 될 것 같은데 정확하게는 한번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다시 또 올라가고, 가파른 절벽이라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지그재그로 길을 만들어 놨네요. 중간중간 이렇게 휴식할 수 있는 곳을 마련했습니다. 전망을 보면서 휴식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인자락산, 지자락수. 지혜로운 사람은 물을 좋아하고 어진 사람은 산을 좋아한다. 지자요수, 인자요산. 락이 아니라 요네. 이 바위에 세워놨네요. 지자요, 인자요산, 지자요. 마지막 거의 다 왔습니다.
하늘길 마지막 하늘길이 시작되는 초입의 길입니다. 드디어 왔고, 여기서부터는 돌길이 약 한 20분 정도 매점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매표소까지. 매표소에 1인당 4,000원씩 입장료를 내면 여기 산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쭉 올라갈 수 있습니다. <laughs> 이 돌길도 만만치 않게 길이어서 상당히 올라올 때 다리 근육의 힘을 많이 써야 됩니다. 그래도 내려가는 길이 훨씬 편합니다. 이렇게 약 20분 정도 내려가면 매표소에 나옵니다. 잠깐 스탑 하겠습니다.
막
우리 친구 여기까지 걸어 잘 내려오고 있네.
응?
<laughs> 아이고, 고생했어.
금방 따랐네.
예.
아니, 데크는 옆에 난간을 잡고 갈 수가 있으니까 데크는 괜찮은데
데크 할만하지? 그러니까. 근데 이 길이 짧은 길이 아니라 상당히 긴 길이더라고.
여기는 울퉁불퉁한 데다가 옆에 이렇게 난간이 없으니까.
그래서 네, 아이고, 이건 무리다 생각했지, 아까. 저 꼬맹이가 저기 정상까지 거의 다 왔는데, 그때 막 비가 확 쏟아졌거든. <laughs> 그래가지고 내려와 버린 거야. 안 가고. 저 꼬맹이까지 다 올라왔는데. 용궐산 하늘길, 정상이 646m. 드디어 여기 다 내려왔습니다. 하늘길 입구 비룡정까지 1km 96m 되는구나. 비룡정에서 정상까지 1.3km, 여기까지 500m. 예. 그러면 2.600, 2.7km 되는데 이렇게 오래 걸렸습니다. 용궐산 하늘길이었습니다. 이제 여기에서 이제 매점까지 내려가면, 조금만 내려가면 주차장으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야, 거의 다 왔습니다. 아, 매표소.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오케이.
여기서 이제 만세삼창을 해야 돼.
<laughs> 만세삼창.
여기가 출구라서요. 아까 입구는 저쪽이잖아요.
예. 아하. 아하, 그렇구나. 아, 이게 출구구나, 여기는. 드디어 다 왔습니다. 시작했던 용골산 하늘길 매표소. 용골산. 하얗게 드러난 바위가 용의 뼈와 같다 하여 용골산이라. 용골산, 그 용에게 생기를 불어넣어 주자는 주민들의 건의를 받아들여 2009년 4월부터 용골산으로 불렸네. 이상 용골산 하늘길과 용골산 정상까지 가는 길이었습니다. 정상에서 매표소까지 내려오는 영상이었습니다.